안녕하세요. 드로잉 샤론입니다. 드로잉 샤론의 어반스케치 고급편. 자, 오늘은요, 침엽수를 쉽게 그리는 방법, 스케치 없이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누어서 네, 가볍게 붓터치만으로 그리는 법, 그리고 눈 쌓인 침엽수 그리는 방법, 예, 이렇게 색감을 넣고, 네, 보기에는 조금 어떠실지 모르지만, 예, 조금 최대한 단순한 컬러를 가지고 칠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고 한번 같이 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길게 나무 기둥을 먼저 그리고요. 예, 전봇대 같이 그리시면 안 되고 위는 얇게 아래는 조금 두껍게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다짜고짜 잎사귀를 그리면 너무 어렵죠. 똑같은 모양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기둥을 먼저 그리는데 같은 모양이 아니고 아래는 좀 더 크고 모양이 조금 다른 변화를 주면서 그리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저 나무를 따라서 그리면서 잎사귀가 획일적인 모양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오늘은 자, 색도 한 요 정도의 세 가지 색을 섞어서 예, 이렇게 간단하게 이거 가지고 예, 나무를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먼저 위에, 저기 위에 얇은 잎사귀, 조그만 잎사귀들은 어, 키 큰 나무일 경우 아래에서 올려다보면 작아 보이잖아요. 예, 침엽수의 특징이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패턴을 세필붓으로 이런 식으로 변화를 주면서 그려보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스케치를 하는 것보다 붓으로 이렇게 바로 표현해 보시는 게 조금 더 마음이 좀 편할 수도 있겠어요. 왜냐하면 어, 스케치하는 부담감도 좀 줄여보고요. 또 이렇게 해보다가 안 되면 또, 또 더 길게도 그려보고, 네, 밖으로 삐져도 나가보고, 또 잘 안 되면 한 번 또 더 그려보고. 나무 그리는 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어, 저도 아주 많이 많이 그려보거든요. 근데 많이 안 그리세요. 한두 번 그려보고, 아우, 나 나무 너무 어려워요. 초록색이 너무 어려워요. 이게 같은 색을 쓰는 것도 여러 번 그리면서 내가 그 색을 외울 정도로 사실 좀 그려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두세 번 하고는 녹아웃 되셔가지고 <laughs> 어렵다고 그러시는데, 조금, 조금 더 반복해서 습관적으로 아, 그 색 섞으면 그 색 나오지 하는 요 정도까지는 조금 해보셔야 되지 않나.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로 내 손이 내 마음대로 그냥 마음대로 되면서 예, 생략할 거는 생략하고, 네, 그렇게 또 그릴 수 있고, 또 그만 그리고 싶다 아니면 더 그려야 될까를 어, 어느 정도는 본인이 제어할 수 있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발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진짜 많이 그려봐야, 예, 그래야 조금 더 예, 쉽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밝은 색이었고 조금 더 진한 색 계열로 아래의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예, 포인트를 조금 주고 있는데요. 위에는 밝은 색, 밝은 색이 다 덮여지지 않게 짙은 색으로 한 번씩 더 네, 음영을 주도록 할게요. 왜 이런 나무 그릴 때 이게 주변에서 많이 보잖아요. 소나무도 그렇고 전나무도 그렇고 보시다 보면 아, 그 막상 그리려고 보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라고 고민하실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음, 오늘 이렇게 좀 기둥 그리고 예, 스트로크로 가지 그리고 제 딴에는 단순한 단계로 풀어서 이렇게 예, 누구나 좀 그려보실 수 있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긴 했는데 네, 어려워 보이시나요? 그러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한번 그려보세요. 붓으로 바로 터치하는 그, 그 뭐라죠? 스트로크가 반복되면서 나오는 그런 나름의 붓터치의 맛도 있는 거거든요. 네. 자, 나무만 달랑 그리니까 나무가 공중부양된 느낌이다. 약간 그런 뉘앙스가 있어서 흙을 좀 이렇게 그려서 안정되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도 저는 물감을 물하고 듬뿍 섞어서 예, 물 조절을 하면서 이렇게 바닥을 예, 붓이라는 게 세울 수도 있고 누일 수도 있고 점을 찍을 수도 있고 예, 이렇게 또 누여서 예, 이렇게 완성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보너스로다가 네, 오늘 눈 쌓인 전나무 요 세 가지 색을 주로 많이 썼고요. 자, 세피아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어, 반다이크 브라운 갖고 계신 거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큰 차이는 없고요. 세피아 색이 약간 더 반다이크 브라운보다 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냥 같이 섞어서 자연스럽게 쓰셔도 됩니다. 네. 이번에는 간격을 눈 쌓인 눈 그림자를 이따가 표현을 해야 되니까 간격을 좀 이렇게 듬뿍듬뿍 뛸게요. 네. 서로 붙지 않게. 네. 눈이 무게가 있어서 좀 아래로 이렇게 약간 잎이 늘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요런 계획을 잡아보는 거는 어 진짜 여러 번 그려보셔야, 예, 많이 그려보셔야 요런 계획도 좀 잡으실 수가 있, 있죠. 아, 그게 그림자가 들어가려면 간격이 요 정도는 돼야 된다. 네, 요런 계획을 또 잡아볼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잎사귀가 많이 보이지 않는 것은 위에 눈이 듬뿍 쌓여서 눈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밑에 예, 그려줄 거고요. 조금 짙은 색으로 표현해 주는 게 한 번에 그려질 수가 있어서 편합니다. 그래서 반다이크 그린을 쓰시면 좋고요. 자, 이번에는 이따가 색안내가 나갈 건데 인단트론 블루에 세피아를 아주 조금 섞었습니다. 그래서 눈이 쌓인 바로 밑에 하얀 여백은 눈이고요. 그 밑으로 눈 그림자 이렇게 약간 차가운 색으로 살짝 살포시 얹어줘 볼게요. 위에 흰 여백이 반드시 남아야 됩니다. 자, 요 세 가지 색으로 물과 함께 섞어서, 자, 나무 밑으로는 눈 그림자도 좀 이렇게 넣고요. 네. 자, 여기 눈 색상의 눈 그림자인데 그래서 너무 어둡지 않고 탁하지 않게, 예. 이런 식으로 살짝만 그림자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저는 그 그림자에 보라색 컴포즈 바이올렛을 자주 쓰는데 어, 투명한 그림자 느낌을 낼 때 저 색이 좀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뒤에 배경을 살짝 누르면서 눈의 그 하얀 부분을 남겨놓고 이렇게, 예, 색을 칠해주면 나중에 하얀 부분이 눈이 쌓인 듯한 느낌을 또 낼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큰 붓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저 귀찮아서리. 네. <laughs> 한 붓으로 효부를 오늘 내, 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색을 좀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이렇게, 예, 배경색을 한번 더 칠해서 저기에 멀리 보이는 침엽수 전나무 몇 개들을 또 추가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쨌든 나무가 어, 가벼운 붓터치로 계속 이어서 그리긴 하지만, 자, 색깔 안내 나가고 있고요. 네 가지 색을 썼어요. 그렇지만 어, 전체적으로는 나무의 느낌의 스트로크를 활용해서 덩어리감 위주로 지금 저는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덩어리감 위주로. 근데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언제 붓을 내려놔야 될지, 언제 터치를 그만 넣어야 될지, 예, 하다 보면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추가로 더 그리고 더 그리고 그러다 보면 떡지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어, 적절할 때에 내려놔야 되는데 그것이, 그게 이제 전문가의 영역인가요? 그렇게 되면? <laughs> 네.
아, 조금 아쉬워. 그럴 때 어, 붓을 더 드시지 말고 일어나서 일 미터만 떨어져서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더 그려야 될지 아니면 그 상태에서 붓을 놓는 게 난지 어느 정도는 이 느낌이 오, 올 수도 있거든요. 네, 조금 떨어져서 그림을 보는 거 굉장히 그 도움되는 습관이에요. 네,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에서 멈출 줄 아는 거. 그게 좀 진짜 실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싶기도 하고요. 자, 이 정도에서 배경을 그렸다 생각하고, 예, 눈 쌓인 전나무 완성해 봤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자주 만나요. 아, 구독은 공짜!